Px는 0은 이게 px고 는 0은 실근 하나랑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진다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허근의 곱은 5다. 그럼 아무튼 이 방정식이 근이 3개가 나와야 돼. 서로 다른 근 3개가 나와야 되는데 제가 편의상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할게. 그 다음에 편의상 얘를 어떤 실근, 얘네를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합시다. 이건 당연히 구할 수는 없죠. 여기 3차식이 계수가 다 미지수로 주어졌으니 뭐 인수분해고 뭐고 할 수가 없습니다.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세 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둬야 되겠고 이 중에서 특별히 두 허근의 곱은 5다라고 했으니까 베타 곱하기 감마는 5인 이런 상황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조건 나는 새로운 방정식이죠. 새로운 방정식. 근데 이 부분을 제가 예전에 수업하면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지금 이 방정식의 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둔 거지. 이 방정식의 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뒀으니 얘는 0이 나와야만 해요. 근데 얘는 새로운 방정식이야. 새로운 방정식. 근데 새로운 방정식이지만 얘가 0이 되려면 이 자리가 뭐가 들어가야 되니? 알파나 베타나 감마가 들어가야겠지. 그리고 근의 정의 자체가 등호를 만족시켜주는 x값입니다. 그럼 얘가 알파가 될 때는 x는 얼마야? 3분의 알파 플러스 1이지. 암산되죠? 3x 마이너스 1이 알파일 때는 마이너스 1 넘기고 3으로 나누면 되니까. 이 부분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. 이놈의 세 근은 이겁니다. 자, 이놈의 세 근이 이거라는 거 확실히 돼. 이 자리가 알파, 베타, 감마가 되면 된다니까. 그걸 만족시키는 x값이 근이니까 3x-1이 알파일 때 x값, 베타일 때 x값, 감마일 때 x값 구한 거예요. 자, 근데 잘 생각을 해봐. 애초에 알파는 실수였고 베타, 감마는 제가 임의로 허수라고 했죠. 근데 허수에 무언가 더하고 3으로 나눠서 갑자기 실수가 될 수 있어? 없죠. 없습니다. 그럼 여전히 이 세 개 중에 실수는 뭘까요? 얘가 실수지. 그죠? 허수에 1을 더하고 3으로 나눴다고 갑자기 실수가 될 수가 없잖아. 허수 부분이 없어지질 않는데. 그럼 얘가 0이란 얘기예요. 얘가 0. 그리고 이 둘은 여전히 허근이란 얘기죠. 저는 알파를 실근이라고 가정했으니 맞습니까? 그럼 알파는 바로 나오지 않아? 알파 얼마 나와야 돼? 한 근이 0이라고 했으니까 알파는 그냥 마이너스 1이죠.
그치? 그리고 남은 두 허근의 합은 2다라고 했으니까 얘네 둘이 더했을 때 2 나와야 돼요. 얘네 둘이 더했을 때. 얘네 둘이 더하면 이렇게 되면 되는 거고 이렇게 되겠지. 아, 여기까지 됩니까? 실수는 뭐 플러스 1하고 3을 해도 여전히 실수란 얘기예요. 근데 한 실근이 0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알파 바로 나오고 나머지 두 허근의 합 2라고 주어졌으니까 베타 플러스 감마도 나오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얘만 꾸며내면 돼. px는 0에 근이 하나는 마이너스 1이라고 구했고 하나는 베타 감마인데 이 둘의 곱은 5고 <clears throat> 합은 4란 얘기예요. 그 다음에 문제를 봤더니 px의 3차항의 계수는 1이네. 1이니까 인수분해를 했을 때 얘를 데리고 있어야 되고 두 근의 합이 4니까 여기는 이렇게 돼야 되고 두 근의 곱이 5니까 이게 px겠죠. 이게 px. 네, 맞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물어봤습니다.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. 얘를 전개해서 <clears throat> 계수를 비교하여 그대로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구할 수도 있고, 두 번째 조금 효율적인 방법은 여기다 p x자리에 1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나오겠지? 이건 지금 a, b, c를 각각 구하라는 문제는 아니잖아. 그럼 저라면 두 번째 관계를 이용할 것 같아요. 그냥 p1을 구해. p1이면 여기는 2가 되겠고 여기는 1 <clears throat> 빼기 4 플러스 5지. <clears throat> 자, 이게 4 아니야? 이게 4인데 맨 처음에 알아봤듯이 P1은 이겁니다. 이거. 그럼 얘는 3이 나와야겠죠. 이건 굳이 A, B, C를 각각 구하라는 문제는 아니니까 마지막은 이렇게 구하시는 게 제일 이쁠 것 같아요. 1번.